괜찮아? 냅둬. <laughs> 냅둬. 자유롭게 살게 냅둬.
너 저거
놀라봐.
손잡아.
하라 거기 아니야.
뭐야 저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엄마야, 일로 와봐.
아.
올라갈 수도 있나 보네.
올라갈 수 있어. 오, 와 대박. 여기 나가는 곳이다. 야, 앞으로 가자. 어, 비 온다.
네, 비 오는데 왜요?
오, 엄청 크다. <gasps> 와.
배탈하다.
아,
커. 근데 이렇게 바다 깊은 곳에 커다란 배가 스크류가 돌아가면서 움직이는데 고래들은 어떻게 살아?
오, 두 개 있어, 두 개. 하배가 보여?
와, 엄청 크다. 오, 저걸 어떻게 만들었어?
와우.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입구가 없는데?
어? 여기 뭐야?
저 미사일 같은 건 없어요?
저기 있다.
잠수함이 아니어서 없나?
아, 여기 돌아가야 된다. 어?
저기에 뭐 총알 같은 거 발사하는 거 아니야?
계단, 계단.
있어. 저 포도 있지, 포.
터렛.
계단에서 계단 타고.
아, 저쪽이네. <gasps> 우와, 아, 여기 경치 엄청 좋아.
하나야. 어, 하나야 뿔 나왔네.
여기서.
이마에. 오, 어, 나
경치가 엄청 좋아.
저도 참고 있는 거예요.
그래? 하병아 저 멀리에 요트 좀 봐봐. 와.
오! 왜 저렇게 길지?
돌출물이 많습니다.
아야.
조심하세요.
돌출물이 뭐야?
어디 돌출된 곳 돌출된 이관.
우와, 한포다, 한포. 하배가 한포.
저기서 미사일 나가는 거예요?
어, 대포 쏘는 거.
조심해. 하나 조심해.
함포.
하배가.
우와.
팡팡.
76mm 함포.
하백이 좋아하는데?
우리나라 해군 초계함의 주포로 사용하는 격파용 함포. 우수한 성능으로 세계 49개국에서 운영되며 대공, 대함용 주포다. 대공, 대함, 대공. 하늘에 날아다니는 전투기랑 대함, 바다 위에 있는 바다의 군함을 파괴할 때 쓰는 포라는 거야.
이게 와.
8,900kg. 와, 분당 100발 쏴.
그게 아니라,
<gasps> 엄청 많이 나가.
근데 이거 8.900km 아니에요?
8,900kg 무게가. 최대 사거리 16.3km.
근데 여기 왜 점을 붙였지?
엄청 높이 가네. 16.3km면 여기서 아까 우리 잤던 데 있지? 거기까지야.
아빠
여기는 뭐, 와.
막 터렛 같은 거 있지 않아요?
터렛, 저게 터렛이지.
저기 터렛이에요?
뒤에 여기.
못 올라가요.
안에 봐봐.
아, 안에 있어요?
사람이 들어가서 하는 건가?
아닐걸요? 그냥 기계 뭐 고치거나 그런 정도로 열어서 할걸요?
와. 가보자. 안에 들어가보자.
오, 여기 스피커도 있네.
저거는 그냥 달아놓은 거야.
에, 그래요?
응. 저거는 실제 군함은 없지, 저거.
에이.
들어가.
오.
이거 소방복. 여기 들어가. 우리나라 해군 복장.
깜짝이야.
야, 여기 키 큰 사람은 여기 못 다니겠다.
옛날 사람은 우리보다 키가 작았겠죠. 그러니까 이런.
그런가 봐.
여기도 보이네.
여기 숙소다. 기관장실. 기관장이 여기서 잔대.
꽤 짧네.
오, 방 좋다. 세면대도 있고, 침대, 캐비닛.
여기에 뭐 있는데요?
여기 봐봐, 여기 기관장. 네. 부서장.
호술장실.
포술장? <clears throat> 포 쏘는 사람. 포술장은 2명인가 보네.
화장실이다.
화장실이야?
오, 데코를 해놨. 장교들이 사용하는 곳이래.
요런데. 여기 장교가 쓰는 거고. 오, 여기 올라가면 해치다.
저거 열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여기 뭐야? 여기는 밑에 내려가는데.
여기 설치된 거예요? 아니면 원래부터 있는 거예요?
뭐, 이거?
네.
이거는 설치한 거지. 이제 전시용으로 하려고. 원래는 없지.
의무실.
의무실.
반창고도 있고 이거 열 수 있는 건가?
오, 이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응.
한번 누워봐.
안 누워요.
너 잘 아프잖아. 너 배 잘 아프잖아. 배가 가스 차가지고.
알코올도 있네.
할 거야? 응.
전화기다.
엑스레이 판독기도 있네.
오.
가보자. 여기서 수술도 하나 보다.
여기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요. 빨리 와봐.
뭔데요?
기계가 많으니까 무서워. 어지럽지 않냐?
안 어지러운데요?
이거 살짝 기울어져 있어.
어지러워. 이리 와봐.
와서
같이 와.
뭔 기계가 많다.
조식씨, 왜 하나가 앞장서지?
기관 조정실? 우와, 하배가. 우와, 여기가 기관 조정실이래. 조정하는데, 배 조정하는.
만지지 마세요.
근데 안 보이면서 어떻게 아는 거지?
이거 만져도 돼. 이거 어차피 다 안 돼.
가자, 우리.
여기는 진해함의
작동 안 하는 거야. 응.
근데 안 보이면서 어떻게 알아요?
심장이란데?
얘 사진 좀 찍어줘. 어? 여기?
궁금한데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요?
이거 옛날에는 이런 걸로 이제 현황판으로 다 보는 거지. 이런 데 다 있잖아.
여기서 다 불이 들어와요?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불 들어오고 그러는 거지. 봐봐. 딱 뭐 누르면 이제 탁탁탁 켜지고.
여기서 막 위에서 뭐가 있다고 막 방향 틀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속도 내는 거.
뭐 변환기도 있고.
하백 딱 만져봐. 아빠 사진 찍어줄게.
안 해요.
부엌? 부엌도 있어?
부엌도 있대요.
부엌으로 가보자.
조리실. 와.
조리실? 들어가봐. 오. 여기서 배 타면은 여기서 이제 요리를 해가지고 요 앞에 가서 먹는 거야.
여기에서 딱 음식 나오고.
그렇지. 군인들이 여기서 이제 다른씩 딱 받아서 가는 거지.
오.
뭐뭐 있냐?
신기하다.
이게 뭐뭐 있냐? 이거는 식기세척기인가?
냉장고 같은 아닌가?
조리, 만능 조리기구?
아빠야.
응?
뭐지?
아! 그만하다. <laughs> 가보자. 식당으로 가보자. 자, 요리를 줄게요. 짠.
아빠, 근데 여기에 왜 수도꼭지가 있어요?
헤헤. 여기? 물 나오는 거 아니야? 나.
나오겠어요? 왜 스위치가 있지?
여기는 이제 반납하는 데다. 퇴식구.
승조원 식당.
또 다르네.
응?
오, 이상한 거 있네.
8번.
여기는 퇴식구.
오, 함장실 왜 이렇게
여기는 음식 딱 받는데.
이게 함장실 하잖아.
이것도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여기서 배식하나 보다.
나 오갔어.
그지?
올릴 수 있나? 아우, 무거워.
근데 여기 타는 사람이 많진 않나 봐.
함교.
식당이 조그맣네.
함교.
어? 이거 그건데?
전투식량.
여기 전투식량 거기 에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저 절대
어, 여기 가보고 싶어.
약간 마인크래프트 스타일인데?
안 가나?
어? 마인크래프트 스타일 전투식량인데?
뭐야, 저, 왜 저래, 저 여자. 춤추네.
뭐예요? 뭐예요? 아, 여기 다 있네. 여기 우리 승조원 식당, 조리실. 다 저기 지나왔잖아. 함장실 가고 싶다. 함장실.
함교 조타실, 해도실.
함교 조타실이 방향 조절하는 데야.
함장실 갔었나?
함장이 제일 높은 사람, 이 배에서.
뭐야?
가보자.
가보자. 아, 오빠 때문에.
뭐? 아니, 아빠가 못하겠어?
하나야 오빠 저거 껐어.
꺼버렸어?
안 껐어.
어우, 괜찮아.
껐잖아. 거짓말하지 마.
우리 또 재밌는 거 보러 가보자. 보안해.
왜 그래?
얘들아, 올라가자.
우와, 올라갈 수 있다. 함장실 가보자. 함장실.
여기 내려갈 수도 있네.
내려갈 수도 있어? 오.
근데 유아나 이런 거좀 못해.
응. 가자.
유아나. 우와, 무서워.
여기 함교 조타실.
조타실? 배 조종하는데.
하늘호수로 떠난 여행 이거
오, 야.
엄마, 하나, 엄마야 일로 와봐.
엄마가 좋아하는 책인데.
우와, 함장실 왜 이렇게 좋아? 응?
여기 봐봐요.
함교 조타실 있어.
어.
일로 와봐, 함교 조타실.
하배가 아빠 병사실, 병사들이 자는 곳 갔다 왔어.
엄마 일로 와봐.
얘들아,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봐봐. 응가하려면 뛰어 올라가야 돼. 점프해야 돼. 너무 높아.
모두 다 일로 와봐. 여기 올라와 보자.
우와, 하배가 함장실 엄청 좋아, 그지?
모두 다 여기 올라와 보자.
하려면 함장해야겠다, 함장.
조심해. 하나야 조심해.
병사들은 막 여기서 엄청 따닥따닥 붙어서 자던데.
어우, 내 다리.
머리 조심해. 너 다리 조심해.
원래는 이거 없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건 있지.
됐어요?
음.
오! 와, 하나야 어딨어? 하나야 사랑해.
우와, 앉을 수도 있어?
여기 앉아봐 이제. 하율아 앉아봐. 엄마 사진 찍어줄게.
우와, 여기가, 하배가 여기가 함장이 앉는 건가?
여기가 함장인 것 같은데 뒤에가.
오,
하나 앉아볼래?
여기가 함장석이란데?
아빠도 앉아볼래.
여기 함장. 아빠야, 나 거기 앉아보고 싶어.
거기가 함장석이야? 아, 함장이 거기서 딱 지시를 내리는 거네.
함조 조종반.
오빠, 나도
함조종반이에요.
이게 아까 그 밑에 있던 거랑 똑같은
앉아보고 싶어.
앉혀봐 하나.
거다.
하나 앉혀봐.
아, 이게 위에서도 할 수 있고 밑에서도 할 수 있네.
우리 여기 나가보자.
이건 뭐지?
앉혀줘. 하나 앉혀줘.
응? 하나, 함장, 함장, 함장 하나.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옳지.
하나 둘 하나 찍어줄게.
하나야, 여기가 대장 자리야, 대장.
하나 둘 셋.
엄마 착각.
찰칵. 아 이뻐라.
예.
근데
아빠,
우와, 어.
지금 왜 사람이 없어?
이거 뭐예요 근데?
조심해.
이거?
거기 돌출부위 조심.
이거는 그 저 밑에서 그 이렇게 말하면은 말소리가 이렇게 들리는
그렇지, 옳지.
여기 일로 와봐.
스피커 같은 거야.
일로 와봐.
아, 여기 봐봐요.
이거 나가야 돼.
이거 이렇게 돌리면 이거 움직여요.
음, 맞아.
조심해.
여기 이거는 전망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보는 건가 보다.
안 보이는데?
지금은 작동은 안 하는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우와. 여기서 포를 쏘라고 이제 딱 지시를 하는 거지.
여기서 포스는 것 같은데?
이거 포 쏘는 거다. 어. 이거는 사격 중지 버튼. 이거는 전체를 다 중지시키는 거고. 대공 스피커 회전 조정 장치.
아, 이거는 대공 방송할 때 쓰는 거구나. 이거는 방송할 때 쓰는 거. 이렇게 생겼어. 진해함. 포가 봐봐. 한 개, 두 개, 뒤에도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어뢰 발사하는데 여기 있었고, 이거는 레이더.
저거 그거 아니에요?
와이퍼.
와이퍼가 있네.
이것도 문도 열 수 있네, 이렇게.
선 표시가 다 다릅니다. 등심선의 선 기호는 약
나무로 돼 있네, 나무.
흑색 실선으로 표현합니다. 구간보다 낮거나 위험도, 비상태가 있는 수심을 원을 그려
좀 해도실이다.
함장이 두 명인가?
위험계선으로 표시하고
응?
아빠 여기 해도실 있어.
옵수역기의 약자로 표시하는데요.
오,
20 수심대의 10m 수심, 즉 독립된 천소인 경우는
이건 뭐지?
이거 이렇게 보는 거야.
같은 값의 등심선으로 원을 그리거나 위험계선으로 표시됩니다. 여기서 천소량 위험계선은 무엇일까요? 천소는 주변 해역과 비교하여 상대적으로 구별되어 나타나는 얕은 수심구역,
하배 여기 너 사진 찍었냐?
네.
위험계선은 위험한 지역의 경계나
이거 뭐지?
어?
한계를
이것도
얘도 소리 듣는 건가 보다.
나타내는 선을 말합니다. 등심 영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빠 이렇게 해가지고 막 열고 닫을 수 있어.
조간대는 조석 변화에 따라 만조 시 수면 아래에 잠기며 간조 시 수면 위로 노출되는 연안 지역을 말하는데요.
하배, 이거 앉아봐.
해도상에는 원색으로 표시하고
아빠 사진 찍어줄게.
오, 여기 조타석,
10만 분의 1 이상 배수척은
좋다.
기관 조종석, 함장석
10만 분의 1 이하 소출석은 10m, 50만 분의 1 이하 소출석은
이렇게 다 있네. 여기도 함장석.
거긴 함장석.
10m까지 청색으로 표시합니다.
하배, 그거 딱 앉아.
아빠야, 일로 와봐.
어? 너 어디서 나왔어? 너 어디서 나왔어?
하나, 일로 와!
하나 어딨어?
이쪽 안에 있어.
어디? 하나 여기 없는데? 어? 하나 너 어디서 나왔어?
응, 나도.
아, 여기 갔다 왔어? 알았어. 이리 와.
여기 올라오는 계단인데.
<laughs> 잘했어.
아빠야, 일단 여기 내려가 보면 신기한 거 보여줄게.
어. 신기한가? 조심해, 딱 잡고.
엄마는 진짜 징그러운 거 무서워해. 일로 와봐.
아빠
내가 신기한 문양을 찾았어.
레이더. 응?
아빠, 여기 신기한 문양을 찾았어, 나.
신기한 문양? 어디?
여기가 함장 전투 정보실이랑 선장실이잖아. 여기 아니야.
어. 포토존이 있어? 여기 포토존이 있나 보다.
함장실이 포토존이.
엄마야!
어? 저기 있네?
여기 패턴이 있어. 고래.
엄마
문양이 있어, 아빠야.
똥 싸러 가나 봐.
밑에 봐봐. 나 안 보여.
고래!
응, 고래?
아빠
나 안 보여.
아, 그러네.
1초에 10발
나 안 보여.
저기 고래 모양.
쏴는 쌍열 들어있어요.
바닥에. 아, 그래?
1초에 10발이나 쏴요.
난 안 보여.
아, 1초에 10발이나 쏴?
난 안 보여.
저 밑에 고래, 이렇게 고래 이렇게 있잖아. 눈 있고, 고래 눈 있고. 그지? 그지? 응. 가보자. 이리 와봐.
그런데 겁나 무서워. 그지만 겁나 무섭다는 게 특징이야.
봐봐.
쌍열 기관포? 여긴 없냐, 왜 포가?
600발에 1분이잖아.
이봐, 5,500kg이잖아. 분당 600발.
여기 진짜 물 있는데.
와, 대박.
여긴 진짜 무서워. 아빠, 여기 진짜 무서워.
어? 어디?
여기에 있으면 진짜 바다에 있는 느낌이 들 것 같아. 여기 아니야.
진짜 무서워? 얘들아, 여기 일로 와봐. 우리 아빠가 사진 한번 찍어줄게. 딱 여기 서 있어. 아빠 사진 찍어줄게.
사진 찍었는데요.
아빠도 한번 찍어줄게. 알았지?
아, 더 볼 게 없네.
이제 다 봤어?
근데 이거 뭐예요?
이것 여기 또 이렇게 기관총 딱 놓고 드드드드드 포 쏘는 거야.
아, 기관총 딱 그거네.
드드드드드드. 그치, 이거는 방패 같은 거고.
여기서 방패처럼 타다닥 막아줘.
응, 맞아. 기관총 쏘는 거. 그리고 얘는 어뢰. 어뢰, 어뢰.
나는 Twisted Bash.
이거는 뭔지 알아, 하율아? 하율아, 이거 뭔지 알아? 어뢰 발사관. 이게 뭐냐면 이 미사일인데 물속으로 퓨 가. 물속으로 가가지고 군함이나 잠수함에 빵 하면은 폭발하는 거야.
나는 Twisted Bash다.
어뢰. 지뢰 알지, 지뢰. 지뢰는 땅에 있는 폭탄이고 얘는
알아요.
아빠야,
물고기, 어뢰.
이거 유도탄인가 보네.
올라가는 계단 없어?
유도탄이야. 어? 아, 유도탄도 있고 그냥 직진으로 가는 것도 있고.
아빠 올라가는 계단 없어?
이제 내려가는 계단으로 가야 돼. 이리 와. 이쪽으로 와.
나는 Twisted Bash야.
하나 조심해. 딱 잡고. 잡고 내려가. 가자. 우와, 하율아. 여기서 아빠랑 사진 한번.
좀 그만 때려, 임마.
이건 뭐야? 폭뢰 투하대?
나 Twisted Bash야.
물속 잠수함을 공격해 물 위로 부상하도록 유도하는 폭뢰 투하 장치.
나는 Bash야, Twisted Bash. 안녕히 가세요. 아, 무서워! 가자! 아빠야, 가자.
가자.
여기 안 가본 데 있어요. 아빠, 여기 안 가본 데 있어요.
응? 그래? 안 가본 데 있대. 하나야, 잠깐만 기다려.
여보세요?
근데 여기는 나가는 곳인데요?
지금 아직 배 위에 있어. 이제 갈 거야. 기관 여기 들어가 봐. 아까 네 여기 안 갔다 왔잖아.
그래요?
여기 병사들 자는 곳이야. 한번 내려갔다 와봐.
저 갔던 것 같아요.
아니야, 너네 아까 안 갔어.
나 가는데?
너 갔다 왔어?
응.
하배가 여기 밑에. 여기 병사들 자는 곳이야.
여기
한번 갔다 와봐. 쭉 한번 돌아보고 와.
어린이날 유아? 유아는 금지야.
형아는 유아 아니니까 괜찮아.
나도 유아 아니잖아.
너 유아 아니니까 괜찮아. 같이 한번 가보자.
나는 키즈야.
응.
해군의 모체인 해방병단을 창설했습니다.
여기
변변한 전투함 한 척 없었지만 선대 전우들의 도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강찬석
병사들 자는 곳이야.
장병들의 자발적 모금과 해군 부인들의 삭바느질, 그리고 정부와 국민의 성금이 모여 최초의 전투함 백두산함을 갖게 되었고 싸우면 이길 수 있다는
하나 좀 챙겨. 하나 혼자. 어.
가자.
여기
저기 사람 자고 있다.
봐봐. 하루, 사람 자고?
아빠야, 저기 사람 자고 있어.
근데 가짜잖아.
아, 그러네. 맞아. 여기 하율아. 병사들은 이렇게 자는 거야. <coughs> 3명씩. 아까 함장실은 혼자 넓은 데서 혼자 잤지. 병사들은 여기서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우리의 바다를 지켜낸 최초의 승전을
자는 거야. 이거는 병사들 캐비닛. 여기다가 이제 옷 넣고
아빠야. 아빠 여기 진짜로 누워볼 수 있나 왜?
누워도 돼. 누워봐.
아빠가 누워.
한번 사진 찍어줄게.
아빠가 누워.
아, 싫어. 저기 한번 누워봐.
아빠가 누워. 시범으로.
가자.
시범으로.
우리의 기술로 국산 전투함 시대를.
나빠.
올라와. 가자.